지난 이야기. 아카자와 하쿠지의 집을 짓기로 한 구나씨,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아카자뿐만 아니라 하쿠지까지 이어서 할 거니까 기대.
그럼 바로 가시죠. 그 다음 벚꽃나무랑 아까 한 이 심층합 블럭들로 지붕을 만들어 줄 거예요. 지붕. 이 핑크 색깔은 하얀색, 여기 완전 하얀색이어야 돼요. 왜냐면 아카자, 그러니까 혈귀 모습 자체에서 핑크색 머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잘 하셔야 돼요.
눌러주시고 눌러주시면서 천천히 해주세요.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 다음 이 왼쪽 인간 모습 쪽에는 검정색을 사용해 줍니다. 이렇게 1층 작업이 끝났다면 먼저 보고, 좀 별로긴 하죠. 아직까진 그럴 거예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왔거든요, 이거를. 저번처럼 망치긴 싫어가지고 한번 보고 왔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이상한 거 있으면 이렇게 캐서 바꿔주시면 돼요. 다음도 한층 더 똑같이 위에다가 쌓아줍니다. 지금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가 막혀요. 그래서 목소리 좀 못생긴 것만 좀 감안해주세요. 이 다음은 한 번 더 <laughs> 심층암으로 채워줍니다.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막, 에? 또? 막 이러실 수도 있는데 아마도 이거 맞습니다. <laughs> 아마도요. 저도 약간 지금 내 기억이 흐릿한가? 라는 지금 생각이 들긴 했어요. 아닐 거예요, 아마도. 그 위는 반블럭으로 채워줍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를 잘 따라오셨다면 이런 모습이 나오고요. 지금 이 상태에선 이상해 보이는 게 정상이에요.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꼈다, 꼈다. 여기 가운데 쪽을 부숴주세요. 여기를 이제 검정색 콘크리트랑 파란색 콘크리트로 채워줄 겁니다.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하신다면 그 하쿠지랑 아카자한테는 각자 문신이 있어요. 아카자는 파란 색깔, 하쿠지는 검정 색깔이 있는데 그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하셨다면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도 좀 초라해 보이긴 해요. 맞긴 해요, 그게. 이제 슬슬 이제부터는 또 다른 재료들을 구하러 가야 되는데 이 부분부터 좀 굉장히 귀찮아져요. 굉장히 많이 귀찮아집니다. 일단은 그 전에 일단 필요한 게 노란 색깔 한 개랑 파란 색깔 한 개. 지금 뭐 하는 거냐 또? 또 너 뭐해? 라고 물으신다면 아카자와 하쿠지의 눈을 각자 표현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가운데보다는 <clears throat> 여기 부분을 로 잘라주세요. 부숴주세요. 그거 아시나요? 하쿠지 눈은 파랑색이에요. 또 하쿠지 눈은 파랑색, 이 아카자 눈은 노랑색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횃불이 필요해요. 횃불. 그리고 철. 횃불이랑 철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라고 궁금하실 수 있을 수도 있는데, 바로 랜턴을 만들 거예요. 랜턴이랑 체인. 옛날 일본 풍을 만들려면요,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 랜턴을 잘 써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랜턴을 잘 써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무튼 여기다가 체인 걸고, 아, 여긴 아니, 체인이 아니에요. 여기는 체인이 아니고, 아닌가? 여긴 이렇게고요. 안쪽에다가 점프 해서 랜턴을 달아주세요. 여기도 하나씩 다시면 좋고요. 나머지 4개 정도는 일단은 갖고 있어 볼게요. 그럼 좀 더 밝아진 느낌이죠? 좀 더 나아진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그 다음에 계단을 만들어줄 거예요.
계단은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러니까 말씀 못 드렸는데 이거 부수세요. 이거 한 칸 필요 없어요. 좀 더 깔끔합니다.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또 랜턴을 놔둬줘요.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죠? 이제 필요한 게 또 뭐냐? 마지막으로, 마지막은 아닌가? 일단 양털이 많이 필요해요. 귀찮게도 양털.
A few moments later.
그러니까 하쿠지가 생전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혈귀가 되기 전에는 인간이었잖아요. 그것도 도장을 이제 운영할 그럴 사람이었는데 안타깝게도 그거는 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장에 표현을 하고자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딱 두 쌍을 준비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자작나무 반블럭으로 만들어서 여기까지 해줬고요. 이걸로 일단은 벽면부터 빨간 배너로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도장 느낌이 약간 나죠. 도장 느낌. 이제 여기 쪽은 파란색 창문을 놔줄 거고요. 둘, 셋. 여기는 검정 색깔 창문을 놔줘야 됩니다. 여기가 좀 보이면 좀 머쓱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려서 <clears throat> 해주고요. 아무튼 여기다가 허전하니까 뭘 해야 되겠어요? 바로 눈을 깔아줘야 되는데 이번만 크리에이티브를 <laughs> 쓰겠습니다. 이랬는데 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한번 들어가 볼까요? 빠라바바빠. 실례하겠습니다. 보이는 갑옷 두 개와 화끈화끈한 침실의 모습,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눈이 와있는 모습까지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난 하쿠지 씨가 좋아요. 저랑 부부가 되어주시겠어요? 예, 저는 누구보다도 강해져서 일평생 당신을 지키겠습니다. 결국 그건 말뿐인 약속이 되어 무엇 하나 지킬 수 없었다. 미안해, 미안해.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중요한 순간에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해. 이 약속 무엇 하나 지키지 못했어. 용서해줘, 나를 용서해줘, 부탁이야. 용서해줘. 우리를 기억해내줘서 다행이에요. 본래 하쿠지 씨로 돌아와줘서 다행이에요. 어서와요, 여보. 예, 오늘 이렇게 하쿠지와 아카자의 모습을 넣어서 집을 한번 지어봤는데 영상 찍는 게 <laughs> 집 짓는 것보다 저 폭죽 만드는 게 더 오래 걸렸어요. 아무튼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